안녕하세요. 힐링부동산TV 김경재 대표입니다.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유성구 궁동인데요. 이곳에 1억 8천 다운 된 급매물이 있다 해서 찾아와 봤습니다. 도보 10분 거리에 충남대학교와 카이스트가 위치해 있고요. 대전 2호선 트램역과 궁동 스타트업파크 등 개발 호재가 있는 지역의 다가구 주택입니다. 전세대 최신 풀옵션 및 엘리베이터를 갖추고 있으며 무엇보다 1억 8천 다운 된 저렴한 급매가에 16%의 높은 수익률까지 보이고 있다는데 어떤 매물인지 지금부터 같이 확인해 보시죠. 대전 유성구 궁동 2018년 준공 다가구주택 입지정보입니다. 도보 10분 거리에 충남대학교와 카이스트가 위치해 있으며 도보 2분 거리엔 이번 달 개장을 앞둔 궁동 스타트업파크가 위치해 풍부한 고정 임대 수요를 바탕으로 안정적인 임대업이 가능한 지역의 매물입니다. 홈플러스, NC백화점, 유림공원, 먹자골목 등 각종 편의시설도 잘 형성되어 임차인들의 주거 만족도가 높은 지역이며 도보 7분 거리엔 대전 2호선 트램 유성구청역이 개통 예정으로 초역세권 인프라까지 누리게 될 궁동 다가구 주택입니다. 뒤로 보이시는 건물이 오늘 소개해드릴 궁동 다가구 주택 급매 매물입니다. 우선 주변을 둘러보면요, 구호 건물들이 많이 보이는데요. 엘리베이터가 있는 신축 건물이 많지 않아 희소성이 커 적은 공실률로 안정적인 임대업이 가능하다는 걸 보실 수 있고요. 상가가 없는 건물로 1층엔 법정 주차 대수 7대의 주차장이 위치한 걸 보실 수 있는데요. 주차 대수가 조금 적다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아무래도 주 임차층이 충남대학교와 카이스트, 도보로 이용하는 학생들이다 보니 큰 문제 없이 잘 운영되고 있는 궁동 다가구 주택입니다. 토지 건축물 정보를 살펴보면요. 토지 60.6평 제2종 일반주거지역 6m 도로 접한 대지에 건물 121평 총 5층으로 7대의 주차 공간과 엘리베이터가 완비되었으며 2018년 9월 준공된 궁동 다가구 주택입니다. 세대 구성은 원룸 1세대 1.5룸 16세대로 총 17세대로 구성되었으며 층별로는 1층 원룸 1세대와 주차장이, 2층, 3층, 4층 각각 1.5룸 4세대로 이루어졌습니다. 방과 거실을 하나로 더 넓게 사용 가능한 오픈형 구조의 드레스룸까지 위치한 풀옵션을 갖춘 1.5룸들로 구성되었으며 적정 세대수로 임대관리가 편리하고 탄탄한 임대 수요까지 갖추고 있어 처음 임대업 접하시는 분들도 큰 어려움 없이 운영 가능한 궁동 다가구 주택입니다. 마지막으로 대전 유성구 궁동 2018년 준공 다가구 주택의 요약 정보입니다. 매매가는 1억 8천 다운 된 14억 7천 급매가로 대출 4억 2천, 보증금 7억 9천, 총월세 530만원이며 실투자금 2억 6천으로 월순수익 345만원, 연수익률 15.9%의 높은 수익 창출을 보이고 있는 궁동 다가구 주택입니다. 매수자 자금 상황에 맞춰 실투자금 변경 투자 및 대출금 승계 가능하며 동급 건물 대비 저렴한 급매물, 고정 임대 수요가 뒷받침되는 안정적인 매물, 적정 세대수에 높은 수익률까지 가능한 다가구 주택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.
해당 매물에 대한 추가 정보 및 문의사항은 힐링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